삼양식품, 삼양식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삼양식품의 차트를 지금 보고 계시고요. 네, 삼양식품 뭐 주가를 보시면, 자, 지금 뭐 계속 이제 박스권인데 그래도 한 단계 만만하지만 레벨업을 좀 시도하고 있네요. 그쵸? 레벨업 시도를 하고 있고, 최근 뭐 3개월 동안 뭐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 값이 한 178만 5천원, 현재가 대비 한 16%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뭐 최근에 뭐 목표가 제시한 걸 보니까 한 186만원, 188만원, 180만원, 190만원까지도 제시하네요. 그래서 뭐 180만원, 190만원, 그리고 뭐 8월 말에 메리츠증권에서 175만원, 8월 중순에 160만원 정도 제시하곤 했었는데 최근에는 보니까 거의 뭐 180만원, 190만원대 제시하고 있고, 자, 그리고 리포트 제목을 보니까 뭐 불닭은 이제 브랜드가 되었다. 그렇죠? 브랜드가 된 불닭. 고성장과 레버리지 효과로 관세 이슈는 제한적이고 모범적인 뭐 해답을 보유했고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. 그러니까 업계 내에서 상당히 좀 뭔가 이제 차별적인 해자를 갖춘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고, 자, 그리고 네, 캐파 확대, 성장 열차 출발. 그렇죠? 이제 공장 캐파가 확대된다. 네, 증설 효과가 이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네, 교보증권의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목표가 186만 원으로 상향, 목표가 상향했고 증설과 해외 채널 확대로 성장이 가속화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저희 증설 효과 상당히 좀 기대되고 있고, 자, 그리고 소스 사업이 확장되고 메인스트림 진출로 수익성 개선과 글로벌 입지도 강화될 걸로 전망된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아랫단에서 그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2025년 네, 올해 실적 전망입니다. 자, 2025년 영업이익은 5,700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한 64% 증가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.
자, 영업이익률은 한 23%로 개선될 걸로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내년에는 25%, 그리고 내후년 25, 내년에는 25.1, 내후년 25.4%까지. 그래서 네, 영업이익률은 높아질 걸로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증설, 그쵸? 앞에서도 이 증설, 뭐 제목을 봐도 이제 증설, 네, 증설 상당히 앞으로의 성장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걸로 좀 보여지죠. 자, 그래서 네, 밀양 제2공장 가동률이 지난해 3분기 말에 한 50%였습니다. 근데 올해 네, 연말에는 70%까지 한 20%포인트 네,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네, 이 증설 물량은 미국 에스닉 유통 타깃, 네, 에스닉 유통, 네, 에스닉이 뭐냐면은 미국 내에 이 소수민족을 에스닉이라고 하죠. 그래서 미국 내에 뭐 이민자, 뭐 특정 이민자나 소수민족. 그래서 이 에스닉 유통 타깃은 이런 소수민족 이민자를 타깃으로 해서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하는 유통 채널이나 마케팅 전략을 좀 의미하고요. 그래서 이 미국 에스닉 유통 타깃, 코스트코 등 메인스트림 채널로 이제 공급이 확대될 걸로 예정돼 있다. 자, 근데 이제 뭐 그동안 이제 공급이 좀 부족했는데 이게 해소되면서 매출의 탄력이 기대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도 뭐 좀 인기 있는 맛집에 가면은 줄을 서죠. 왜 줄을 설까요? 그 식당에 자리가 좀 부족하기 때문이죠. 아, 맛있어서 왔는데 사람 이 빈자리 날 때까지 밖에 기다립니다. 그렇죠? 이게 바로 이제 이 자리, 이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인데, 식당을 확장하면은 손님들이 한꺼번에 많이 앉아서 먹을 수 있죠. 그래서 그 때문에 이런 공급 부족 해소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만큼 이제 수요가 많으니까 증설을 하고 공급 부족을 해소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, 자, 지역별 성장 전략을 보시면, 자, 이 뭐 미국, 중국, 유럽으로 나눠서 살펴보겠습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뭐 메인스트림 채널 비중 확대로 판매 가속화가 기대된다. 그래서 앞에 왔지만 뭐 이제 코스트코, 뭐 코스트 같은데 이제 비중이 확대될 거다. 제가 중국은 물량 부족 해소를 바탕으로 2, 3선 도시 확장과 벤더 협업 강화를 추진하고 있고, 유럽은 뭐 영국 테스코 입점 후에 현재 입점률 한 20에서 30% 수준인데 확장 여력은 크다. 그리고 뭐 신규 국가 coverage 확대될 거다. 뭐 그동안 이제 뭐 그동안 이제 공급이 없었던 그런 지역까지도 확대될 걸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소스 사업이 차세대 성장축으로 이제 확대될 걸로 보고 있고, 그래서 이 불닭볶음면에 이 소스만 파는 거죠. 예전에 마트 가니까 뭐 많더라고요. 비빔면 소스도 따로 파는 거 봤고, 뭐 짜파게티도 있고, 그렇죠. 근데 이 불닭볶음면도 소스만 이래 따로 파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사업도 이제 차세대 성장축으로 보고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네, 지금 보니까 이 미국 주요 유통에서 삼양식품이 아시안 매대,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온 식품들만 이래 딱 모아놓는 그런 매대 있었다가 메인 매대, 메인 매대로 이동했다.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한정한 게 아니라 워낙 많이 팔리니까 이제 메인으로 옮겼다는 거죠. 자, 뭐 일부 경쟁사는 다시 아시안 매대로 이동했다 하고 있고, 그래서 메인 매대는 아무래도 그 유통업체를 방문한 사람들의 눈에 잘 띄는 데가 바로 메인이죠. 그래서 메인으로 이동했다는 상당히 중요한 거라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K 컨텐츠 효과와 함께 이 불닭 브랜드의 글로벌 인지도 확대, 라면의 수요는 견조할 걸로 보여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서 리포트 원문 한번 훑어볼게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capa 확대는 성장 열차의 출발이다. 그렇죠. 이 증설은 성장 응원입니다. 그만큼 수요가 탄탄하게 받쳐질 때, 그 기업에서는 증설 결정을 하고 증설 이후에 또 실적이 성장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리포트 원문에 보시면은 삼양식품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자료들이 나와 있네요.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